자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야, 반갑습니다. 아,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 걸어 걸어서 다니면서 부산을 소개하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 가지고 요 범어사 뒤에 청련암이라는 암자가 있습니다. 요 청련암 암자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조그만 절입니다. 근데 암자입니다. 암자. 범어사 말사 개념 비슷하게 요 앞에 보시면 계곡도 어 저 우리 금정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상당히 좋고요. 예, 물소리 들리죠? 자, 내려가는 길이 또 일로 이쪽으로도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나중에 내려갈 때는 이 길로 내려가겠습니다. 요 청련암. 청련암은 제사를 많이 모십니다. 예, 기도빨이 잘 받는다고, 예, 제사를 주로 많이 모시더라고요. 우리 청련암은. 자, 우리 청련암도 어, 부처님 오신 날이 돼가지고 신도님들이 많이들 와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아, 밥은 아까 계명암에서 배 터지게 먹어가지고 떡이라도 있으면 좀 얻어갔, 얻어갔으면 좋겠네요. 자, 요 또 식수로 아까 제가 계명암에서 점심 공양하고 왔는데, 야, 딱 그 먹고 앉아 설거지를 하는데 손이 시릴 정도로 물이 차더라고요. 이거 뭐죠, 노? 자, 우리요 청련암 절 대, 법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법당으로. 요 노보살님들을 위해서 요는 등을 굉장히 낮게 달아놨습니다. 보시기 편해라고. 모니불석가 모니불석가 모니.
까모니불 석가모니불 까모니불 석가. 요 삼성각입니다. 삼성각. 우리 한국 불교는 그 토속신앙하고 이렇게 융합이 돼가지고 각 절마다 가면은 이렇게 그, 아, 할아버지 또 모신 분들이 그런 삼성각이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옆에는 그 뭐 할머니라든가 팔선녀 뭐 보면은 뭐 많죠, 그죠? 할매, 산신할매 뭐 요거는 각종 관세, 각종 보살님들을, 예, 각종 보살님입니다. 여러 보살님, 각종이 죄송합니다. 여러 보살님들, 관세음보살, 지장보살, 뭐 또 무사, 뭐 사천왕, 사대천왕입니까? 뭐 천왕들, 예, 각 보시면 다 틀리잖아요. 각 모습으로 우리가 원하는 그, 그 처한 상황에 따라서 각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난다, 나타나신다. 이렇게 뭐 불교에서는 이야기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뭐 내가 몸이 아프다 그러면은 이제 그 약사 관세음보살로 저한테 오시고, 뭐 죽음에 대해서 병자가 있고 아프다 이러면 지장보살 뭐 그런 식으로 어 내가 필요할 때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부처님들이 손 모양이 다 틀리죠. 그게 이게 표시를 하는 게 뭔가 있더라고요. 난 저는 모릅니다. 그, 그, 하여튼 그런 말이 있대요. 이 손을 보면은 그 불상이 어떤 부처님인지 이렇게 표가 다 난답니다. 보면 약, 약병 들고 있으면, 어, 그 약사, 약사 여래불이고, 저 보면 손에 문서 같은 거 들고 있으면 이제 공부하는 그런 나반존자인가? 하여튼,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. 나도 모릅니다. 하여튼. 그 손 모양 따라서 지법이라 그럽니까? 예, 삼지법인가? 씨, 모르겠다. 하여튼 손 모양을 보면 부처님들이 다 뜻하는 바가 있답니다. 우리 뭐 이런 부처님 보면 돈도 <laughs> 예, 돈도 손 모양, 돈 내놔라 예, 그런 게 아니고 저도 다 뜻이 있습니다. 이거는 삼륜이죠. 삼륜, 륜을 돌리는 거. 이게 세계를, 세상을 돌린다. 아마 그런 뜻이 있을 거예요. 한 바퀴 더 돕시다. 천천히.
그리고 지금 제가 목, 아까 이야기했나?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절마다 가면서 막 찍다 보니까 지금 범어사만 안 가고 내원암 저 되고 하여튼 입구부터 쫙 이렇게 이 이야기를 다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 청련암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목소리가 지금 맛이 갔습니다. 시가 있죠, 그죠? 그게 왜 그러냐니까 이야기했으면 진짜 쪽팔리는 건데, 예, 안 한 걸로 알고 할게요. 제가 이거 지금 워낙 이야기를 막 영상마다 하니까 했는지 안 했는지 헷갈립니다. 제가 지금 우리 제가 사는 해운대구 구의원들이 그 육 개월 동안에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돈으로 그 스페인하고 두바이 여행을 갔다 왔어요. 육 개월간. 그래서 지금 제가 거기 열이 받아가지고 매일 지금 해운대 구의회 가가지고 지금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 가서 이제 막 혼자서 고함을 지르고 이러다 보니까 그 목이 좀 쉬었거든요.
하나, 둘, 셋.
잠깐만요. 자, 이것도 보시면 이제 한 바퀴 더 돕니다. 요 절 이름은 청련암입니다. 청련암. 범어사 절 바로 뒤입니다. 범어사하고 담벼락 붙었습니다. 그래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그리고 요 바로 옆에가 또 내원암이고. 요, 아휴. 그래도 오늘 다행히, 아, 바람이 너무, 햇빛도 별로 안 뜨겁고 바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상당히 서늘하게 좋네요. 자, 내려갑니다. 자기가 와갖고 여기 저 범어사 전철역에 내리시면 범어사 셔틀버스가 다니니까 그거 타면 무료로 올 수 있고, 그것도 시간대가 안 맞으면 저도 셔틀버스 몇 시에 있는가 모릅니다. 그것도 저는 딱 범어사에 내리자마자 바로 딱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운 좋게 셔틀버스 타고 왔고 오늘. 그래서 셔틀버스가 있으면 셔틀버스 타고 무료로 타고 오는 거고, 셔틀버스가 없으면 조금 걸어 올라가 가지고 이제 구십 번인가 그 버스 타고 범어사 밑에 내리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이제 범어사로 조금만 걸어 올라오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는 요 보이시는 요가 아마 제가 알기로 아, 이십사 시간 개방되어 있는 걸로 아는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. 옛날에는 여기서 지금 기도하시는 분들은 이십사 시간 철야 정진하시거든요. 지금 이 방은 이십사 시간, 예, 이건 이십사 시간 지금 개방돼 갖고 기도하고 공부하는 분들입니다. 그리고 이 절에는 아마 지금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그 숙식도 아마 제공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절에서 일해주고 이러면은 무료로 반미 주고, 돈은 안 줍니다. 무료로 반미 주고 지하 주고 그랬습니다.
뭐 용돈은 조금 주겠죠. 예, 뭐 좀 모욕비라고 뭐 돈, 돈 만 원씩 아마 줄 거예요. 그렇게 우리가 사회에서 생각하는 그런 일당 개념하고는 생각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와서 일해주고 밥 얻어먹고 잠자고 목욕비 정도 해갖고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정도? 그래 주, 그래 주도 다, 그래 줄 거예요, 아마. 근데 요즘은 그래 주, 그래 주면은 일 안, 사람들이 안 오죠. 옛날에는 그래 줬거든요. 우리 좀 내 나이 어릴 때는. 근데 요즘은 그래 주면 공양간에 우리 저 보살님들도, 쏘리, 공양간에 보살님들도 그 전부 다 물, 물, 옛날에는 그, 그게, 그게 그래서 제가 종교를 욕하는 겁니다. 물론 그 시대는 그래 했죠. 거기에 대한 대가 안 주고 그냥 부처님 그 공, 불덕 쌓는다 이래갖고 노동력을 착취를 했다 아닙니까? 절에, 옛날 절에 다 그랬어요. 거기 지금 생각으로는 노동력 착취지요. 부처님 공덕 쌓는다라면서, 어? 공양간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하고 다 그래서 살았습니다. 옛날 우리 엄마들. 요즘에 누가 그 절에 공양간 가갖고 어, 무보수로 일해라면 누가 일하겠습니까? 부처님이 아무리 뭐 공덕이 아니라 뭐 천국을 가나, 보내준다 해도. 여기는 아, 그 제사 모시고 그 유품 정, 유품 불태우는 데네. 예, 우리가 자 제사 모신다 아닙니까? 그 뭐 무슨 사, 삼, 무슨 무슨 장인 뭐 제사 있잖아요. 사람 죽고 나면 그 자기 돌아가신 분 유품 정리해갖고 절에 와갖고 앉아 무슨 뭐 삼 뭐라노? 예, 하여튼 그런 거 있습니다. 신발 떨어졌어요. 그거 이제 모시고 나면 이제 그 입던 옷 같은 거 유품 정리해갖고 와갖고 같이 불 지르잖아요. 자, 청련암을 떠나겠습니다. 차렷, 합장, 경례. 어? 부처님 잘 있으이소. 갑니다. 자, 갑시다. 안녕. 자, 내려가는 길은 요 대나무 밭길로 내려갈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길을 살려 마음을 더 오늘 기적이 바이바이. 마칩니다.